안녕하세요. 허니멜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냉장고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카네이션 가정의 달 돌아올 때마다 어떤 선물을 드릴까 고민하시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자석으로 된 자석 브로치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컬러는 코랄 계열 컬러 구매하시면 이렇게 배색 반대로 해서 컬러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핑크 컬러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 계열도 이렇게 두 가지 만들 수 있습니다. 자석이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요. 경량 패딩 혹은 니트류에도 탈부착이 가능해요. 제가 한번 탈부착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직접 코바늘로 만든 니트 가디건이에요. 코바늘로 떴기 때문에 두께감이 좀 있는데 여기에도 자석 브로치 한번 덧대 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떨어지지 않고 있죠? 그래서 어버이날, 스승의 날 브로치로 고정을 하고 이제 가족 행사가 끝나면 냉장고 자석으로 가족 사진이나 예쁜 편지 같은 걸 고정하기도 매우 좋아요. 자, 이제는 경량 패딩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많이들 입는 경량 패딩이에요. 자, 여기도 이번엔 빨간색으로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고정을 하고요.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패키지는 제가 용돈 박스에 넣어봤거든요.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돈 박스에다가 여러 개를 넣어서 같이 드려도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올리브 컬러 실을 준비해 주세요. 매직링으로 시작할 건데요. 시작 실을 한 20cm 정도 여유 있게 길게 남겨주시고 숫자 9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저는 5호 바늘 이용할 거예요. 자, 숫자 9를 만든 다음에 가운데 내가 만든 공간에 바늘 껴 넣고요. 오른손으로 겹치는 부분을 꾹 잡아주세요. 그리고 실타래에 연결되어 있는 긴 실, 새끼손가락에 걸쳐서 검지에 걸쳐서 중지와 엄지로 꾹 잡을 겁니다. 그런데 매직링을 할 때는 처음에는 이 아래 고리를 잡아주시고 바늘이 지금 실 뒤에 있어요. 바늘에 실을 걸어서 빼옵니다. 그 다음 다시 왼손으로 이 밑에 있는 실을 전부 잡아주세요. 그 다음 이번에는 바늘이 실 앞에 위치되어 있거든요. 뒤로 돌리면서 실을 걸어서 당겨옵니다. 그 다음에 약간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코바늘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자, 코바늘을 다시 잡고 우리 이렇게 만들어진 고리에다가 기둥 7개를 세워줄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기둥은 사슬 3개로 떠줄 겁니다. 실 앞에 바늘 두고 뒤로 돌려서 한 번, 두 번, 세 번 빼오세요. 그럼 머리 닿은 듯한 V자 모양 3개 생겼죠? 기둥을 하나 세운 거예요. 처음 기둥만 이렇게 사슬 3개로 뜨고요. 나머지는 한길긴뜨기로 뜰 거예요. 한길긴뜨기는 이 바늘에 실을 한번 돌려서 걸친 상태에서 처음에 만든 큰 고리에 바늘을 찌르고요. 그 다음 실을 걸어서 빼오세요. 자, 그러면 바늘에 실이 하나, 둘, 세 가닥 걸리게 되죠. 왼손으로 아랫부분을 꾹 잡아주시고 이때 제일 앞에 있는 실을 약간 당겨서 높이가 비슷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바늘이 지금 실 앞에 있는데 뒤로 돌려서 앞에 고리 2개만 통과. 이렇게 통과하면 두 가닥 남죠? 마저 감아서 통과.